무엇보다 몽땅 금액이 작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이런 투자를 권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포스코 인근이라 세입자 유입 많고 총 매매가격도 부담 없고 취득세까지 저렴해 가성비 최고의 원룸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요즘 다들 어렵습니다. 특히 자영업자나 임대업을 하시든 왜 이래 된 건지 정말 힘듭니다. 부동산 시장도 힘들고 이런 시기에 이런 집이 어떨까 해서 오늘 매물 가지고 와봤습니다. 매매금액이 몽땅 3억 8천입니다. 임대업 하기 편한 포항에 있고 관리 상태까지 양호해 부담없는 금액에 거주할 수 있는 가성비 최고의 매물이 아닐까 합니다. 거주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전체 금액 3억 8천만 원에 대출 1억 쓰고 계시고 2억 7천 정도에 인수하셔서 이자 공제 후 순수익이 186만원이 나옵니다. 아파트 한 채 가격에 주인 세대 거주하시고 186만원은 작은 돈이 아닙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이런 투자를 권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주인 세대 세를 놓으면 더 큰 수익이 납니다. 오늘 소개의 매물의 지번은 대도동 168에 23번지입니다. 포항 종합운동장 집 앞에 있습니다. 시립영암도서관, 포항시 남구청, 야구장, 문화예술회관, 해도근린공원 등 각종 관공서 및 문화체육시설이 밀집해 있어 여가활동 및 거주하시기에 좋은 위치입니다. 또한 각종 직장 및 편의시설이 많아 유동인구 많으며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어 세입자 유입 및 거주환경으로도 너무 좋은 위치입니다. 지축으로는 포스코도 자리 잡고 있어 공실 걱정 없이 임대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 소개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제일 장점이 가격이죠. 3억대입니다. 원룸 한 동 3억. 최근 본 3억대 매물 중 제일 깔끔한 것 같습니다. 1층 주차장이고 지상 4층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공부상 1급대 가능하며 건물 앞이나 건물 건너편 주차 공간까지 이용하신다면 주차 공간은 넉넉하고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2007년 11월에 준공이 난 매물로 내외관 상태 준수합니다. 대지평수 52.2평, 연면적 112.6평입니다. 총가구 9가구로 원룸 4개, 미니투룸 4개, 주인세대 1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도로는 8m 접해 있고 차량 이동 용이합니다. 1층은 주차장입니다. 2층은 원룸 2가구에 미니투룸 2가구, 3층 또한 원룸 2가구에 미니투룸 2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계단 타일 및 복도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4층은 주인세대 단독 구성으로 되어 있으며 주인세대 방 3개, 욕실 2개로 현재 매도인분이 직접 거주 중이십니다. 방문 시 사전 약속해서 주인세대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총 9가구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실 없이 만실로 운영 중이라 내부를 못 보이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옥상입니다. 옥상 방수 최근에 깔끔하게 다시 하신 것 같네요. 누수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매매금액 3억 8천, 현대출 1억 사용하고 계시고 보증금 900에 총월세는 228만원입니다. 현재 매도인분이 저렴하게 세를 받고 계셔서 공실이 없는 듯하네요. 월세를 새로 측정하신다면 수익은 더 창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포스코 인근이라 세입자 유입 많고 인근 각종 편의시설 즐비해 생활하시기에 너무 좋은 위치에 있는 원룸입니다. 무엇보다 몽땅 금액이 작습니다. 총 매매금액도 부담 없고 취득세까지 저렴해 가성비 최고의 원룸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적은 금액 중 제일 멀쩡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편한 임대업 하실 원룸 찾으신다면 오늘 매물 관심있게 보시고 꼭 한번 구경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